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임시 공휴일인데요. 날씨 예보대로 아, 눈이 내리고 있죠. 아, 오전 여덟 시까지는 비가 와, 내렸었는데 아, 아홉 시 이후로 아, 지금 눈이 내리고 있네요. 대정임도, 성북임도를 타러 가요. 자, 아침에 비가 왔기 때문에 지금 노면은 젖어 있고요. 지금 눈이 오지만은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니요. 오늘부터 눈 많이 내린다고 했는데 진짜네요. 아, 어제는 도솔산, 쟁기봉, 효자봉, 효자봉 싱글을 탔고요. 아, 스펙타클했시요. 자, 이렇게 눈 많이 오는 날 자전거 타는 것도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자, 대정임도의 도로 uphill 구간 도착했고요. 아, 이거 맞바람 맞고 뜨네요. 산은, 산에 눈 쌓인 거 보여. 순식간에 쌓였죠? 지금은 대정임도 올라가는 도로 uphill 구간. 설 명절 기간 눈 많이 온다고 했는데 월요일부터 이렇게 많이 내리네. 와, 바람이 장난 아니네. 오늘은 대정임도, 성북임도 타고 어, 복귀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도 산 속에 들어가면 괜찮겠죠. 카메라에 눈이 달라붙죠, 달라붙죠. 와, 이렇게 쌓인 거 보여. 육 퍼센트. 아, 자, 대정임도 삼거리 도로 uphill 구간. 야, 첫 발자국 남기면서 올라가고 있죠. 산에 오니까 바람이 덜 부네. 이제 살 것 같네요. 자, 오른쪽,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갈게요. 산속이라 역시 바람을 안 부려. 눈을 맞으며 이렇게 또 자전거도 타보네요. 대정임도는 시명이 처음 왔네요. 네, 자전거 발자국이 있지요. 자, 십일 퍼센트대 경사도. 아, 설경 좀 보여. 멋지다. 자, 내일은 아, 설 명절 전날이라 고향에 가서 명절 보내고 와야 되죠. 저 앞에 민장사님, 민장사님하고 따거님하고 현재 대정임도 올라가고 있죠. 예? 맞아? 아, 힘들이요? 타고 가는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오, 다 있어있다. 야, 아이고, 여기 눈이요. 엄청 쌓여있어. 성화가시나봐. 성냥이 엄청나는데. 여기 생각보다. <laughs> 많이 쌓였다. 우, 눈이라 잘 안 나가요. <laughs> 첫눈이라. 자, 임도 삼거리에서 지금 대정임도 사거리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죠. 아유, 나올 때는 춥더니 이제 땀나네, 땀나. 첫 정자가 보이죠? 아, 설경 죽이죠. 자전거 탄 겨울 풍경이네, 진짜. 오늘 이렇게 쌓이면은요, 아, 내일은 굉장하겠는데요. 엄청 쌓이겠어. 와, 자전거가 안 나가요. 자, 임도 사거리 도착. 자, 여기 등산 벌써 하셨네. 사람 발자국 있죠. 자전거 발자국 이거 처음이고요. 죽인다. 아, 아, 두 번째 포인트. 아, 여기 정자가 있죠.
후, 여기는 뭐 싸라이 같은 눈이 내리는 것 같은데요. 바람 불어가지고 그 떨어지는 것도 있을게요. 아, 진짜 하얗네요, 바닥이. 아, 화이트. <laughs> 후. 아, 오늘 나오길 잘했네요, 진짜. 비에 젖을까봐 걱정했었는데 또 산속에 오니까 풍경도 구경하면서, 야, 자전거를 타네. 이야. 우우우. 세 번째 포인트 정자. 자, 네 번째 포인트 정자. 지금은 눈이 쌓이는 단계라 미끄러지진 않아요. 지금 대정임도 다운이요. 자, 자, 바리케이트 지점 통과. 오, 따고. 우우우. 어, 빵꾸, 빵꾸, 빵꾸.
여기 신나요, 실란트가. 실란트가 아까
두곡 뛰셔? 아이고, 자, 형님 때문에 살았다. 뿜뿌. 아, 있죠? 아, 아, 생각도 못했죠? 네, 산이 나 역시 틀려.
아까 확 하더니 지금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메꿔진 것 같다. 때워졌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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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실빵인데, 백인 거요? 예, 살짝 했는데. 예, 찔르는 걸. 자, 성북임도, 자, 도로 오케이. 와, 설산이다, 설산. 자, 성북임도 깔딱 어필 구간. 계룡대교에서 십일 킬로미터 지점이네요. 예. 성북동 산림욕장. 자, 오른쪽은 백운사. 자, 직진. 자, 이제 성북임도를 타는 게 눈 쌓인 거 보여? 어, 누가 먼저 왔네? 누가 지나갔어. 야, 병풍과 같아요. 병풍과 같은, 예? 눈 쌓인 풍경 보여. 눈은 그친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 금방 이렇게 쌓인 거예요, 그럼. <laughs> 안 나간다, 안 나가. 야, 여기 진짜 많이 왔다. 와, 한 분이 지나가시오. 예, 자전거 발자국 하나 나 있어. 금방 간 것 같아. 빨래판 업계 십사 퍼센트대 깔딱 업계. 손 털어줘, 손 털어줘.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 여기 대정임도 성북임도 아주 멋진 겨울 풍경을 지금 함께 하면서 라이딩 하고 있네요. 아이고, 손끝 시렵고 발끝 시렵고 아주 오늘 그냥, 아, 멋지다. 어제는 싱글 타고 오늘은 아, 눈이 내린 대정임도 성북임도를 아, 타고 있네요.
자, uphill 오르막. 오야. <laughs> 우와. 안 나가, 안 나가. 나무까지 해서 눈이 떨어지고 있어. 좌측, 좌측. 아, 춥네요. 가세요, 직진. 성북 이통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 따리비 같은 눈이 내리네요. 눈이 그친 줄 알았더니 조금씩 내리고 있어. 아. 자, 이렇게 오면은 내일은 더 쌓이겠죠. 도로는 다 녹았어요. 강아지가 짖을 때가 됐는데 안 짖네 오늘은. 왜 안 짖냐 오늘은? <laughs> 대정인도 타지 다시. 아, 여기는 바람 많이 분다. 어디 설악산 온 것 같아요. 설경이 설악산 풍경인데 완전히. 으쌰 으쌰. 자, 올라서시오. 후! 자, 멋지다. 조심해, 천천히. 그 큰 차가 지나갔네요. 으쌰. 어우, 고고! 지금 나뭇가지들이 다 축 늘어졌어요. 눈 때문에 야자나무처럼 축 늘어졌어. 또 이런 거는 처음 보네. 오, 하하하하. 끝이 보여, 끝이 보여. 오, 우, 하하하하. 헬멧을 다 건네, 헬멧을 다. 우, 으쌰. 이제 빨래판 다운. 어이구, 뭔게요? 자, 다 내려와시오. 대정임도 삼거리. 오늘 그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네요. 예?